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도 동명항으로 나왔습니다. 자, 이제 추석 연휴도 끝나고 예, 했는데 평일인데도요 많은 분들이 낚시를 하고 계시네요. 자, 오늘 물때는요, 아, 열물이고 어, 다섯 시, 오후 다섯 시가 만조 시간입니다. 지금 시간은 두 시 이십 분입니다. 자, 어제는 고등어가 많이 나오지 않았는데 오늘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아래도 예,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자, 청호동 방파제 쪽을 한번 확대해 보겠습니다. 청호동 방파제 내항 쪽으로도 자, 예, 텐트도 쳐져 있고요. 자, 네 다섯 분은 좋게 되시는 것 같아요. 청호동 방파제도. 자, 이쪽으로는 청호동에는 예, 고등어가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안 나왔고요. 전갱이만 잡고 계셨습니다. 자, 오늘 조황은 어떤지 내려가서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아직까지는요, 예, 조황이 좋지 못하고, 예, 못하다고 하시네요. 어제 오후에 좀, 예, 나오긴 했답니다. 자, 히트. 옆에 분 히트, 아, 전갱이가 올라왔습니다. 예, 전갱이가 올라오네요. 자, 예, 대부분 전갱이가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두 마리를 잡아 놓으셨답니다. 아, 예, 두 마리. 시간이 좀 오래돼 가지고, 예, 죽어 있습니다. 자, 그물 낚시로도, 예, 지금 두 마리를 잡으신 거 보니까 아직 오늘 조황은, 아, 어지, 예, 좋지 못합니다. 아, 여기 계신 분은, 예, 많이 잡으셨네요.
아니, 못 잡았을게. 그런 소리 하지 마.
<laughs> 아, 그래도 한 대여섯 마리는 보이는데요. 자, 손질을 하고 계시는데요. 사이즈는 좋습니다. 자, <laughs> 사이즈 이 정도는 괜찮죠, 요즘.
사, 사이즈 좋게 뭘 좋아. 어떻게 재미가 좋으십니까?
예. 자, 어제, 어제도 오전에 안 나왔는데, 오후, 예, 오후에 조금 나왔다고 하시, 예, 하시네요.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여기.
예, 안녕하십니까. 예.
아, 이거 찍어봐.
예.
예.
어제 오리 많이 나왔다며.
모르겠어요. 어제 저 안 갔습니다. 어제.
뭐, 뭐, 시- 뭐, 무슨 뱅뱅이가 그 사람, 리얼 봉봉인가 뭐, 그 사람이, 그 사람이 막,
아, 리얼 봉봉. 예, 예. 뭐 많이 나왔다 그러더라고. 예, 근데 오늘 바글바글 하대요, 지금 사람이.
고기는
고기는 모르겠고요. 네. 거기 가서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그냥 낚싯대 던지지도 못하고 그냥 돌아오셨대요. 요 위에 계신 분이.
파도가 많이, 거기 파도가 많이 치면 들었을 자리가 없잖아.
<laughs> 예. 그러니까요.
다 찍었어?
예. 예. 자, 예, 전갱이도 큰 놈을 한 마리 잡으셨네.
나도 찍, 나도, 나도 찍어봐.
<laughs> 아, 예.
<laughs>
<laughs> 자, 들어오는 입구서부터 여기까지 제일 많이 잡으신 분 같아요. 그래도. 예, 한 열 마리는 잡으신 것 같아요.
열 마리 넘어.
그래요? 어, 열 마리 넘는답니다. 자, 안 나오는 가운데서도, 예, 열 마리 넘게 잡으셨고요.
여기서 내가 톱일걸?
어, <laughs> 자, 제일 많이 잡으셨다고 하시네. 오후는, 예, 좀 오후가 되면 상황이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물때가 만조 시간이 다 다섯 시, 아니 다섯 시에요.
네 시. 다섯 시?
예, 다섯 시래 가지고요. 예, 좀, 좀, 예, 늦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원주에서 왔어.
원주?
원주.
아, 예. 원주, 원주에서 오셨다고 하시네요. 여기 계신 사장님이, 예, 잡으신 건데요. 사모님이 손질을 해 놓으셨습니다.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등어 네 마리, 다섯 마리 정도 보이는 것 같고요. 전갱이, 예, 전어도 있고요. 손질을 싹 하셨네요. 자, 남, 이 정도면 낱마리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그물에도 전갱이가 걸려 들어오네요. 자, 귀한 고등어가 한 마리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기, 전기.
전갱이가요? 어, 크던데?
전기. 아니야, 전기. 아까 전기가 고등어만한 거 나오던데.
그래? 예, 예, 여기 분 한 마리 잡으셨더라고. 자, 야, 고, 고등어로 봤어요. 고등어예요. 사이즈 크던데 뭐.
그 작은 거야, 저하고도 나오는 거야.
자, 오랜만에 한 마리 올라오긴 올라왔는데요. 전갱이, 형님은 전갱이라고 그러고 저는 <laughs> 고등어라고 그러고 싸우고 있습니다. 자, 어제도 다섯 시 이후에 좀 나오기는 했답니다. 다섯 시 이전까지 여기 형님은 예, 다섯 마리, 일곱 마리 잡으셨다고 하시네요. 두 마리 먼저 남 주고, 어, 다섯 마리 잡아서 남을 주셨다고 하시네요.
자, 어쨌든 나오든 안 나오든 열, 열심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안 나오는 날이 있으면 또 잘 나오는 날이 있을 것이고, 또 잘 나오는 날이 있으면 안 나오는 날이 있을 것이고, 예, 열심히 어쨌든 열심히 돌아다니기는 하겠습니다.
야, 잘 나오는 날 있으면.
자, 일단은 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낚시는 예, 많이 오셨습니다. 아, 예. 전갱이가 세 마리, 고등어, 저 뭐지? 전어인가? 전어, 예, 전어, 예. 전어네요. 이번엔 전어가 나오네. <laughs> 아, 예, 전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일반 낚시는 예, 전갱이가 나오고 있고요. 그나마 그물이라서 전어가 좀, 예, <laughs> 세 마리나 그것도 달려 나왔습니다. 아쉬운 대로 어떻게 전어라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역시나 전갱이입니다. 자, 여기서 선생님 히트. 고등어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고기가 빠졌습니다. 자, 그래도 그물 낚시에는 예, 전어라도 걸려 나오는데요. 고등어가 예, 아침에 하신 분들 한두 마리씩 예, 잡으신 것 같아요. 자, 오호리에 고기가 좀 나온다고 하니까 예, 영상을 마무리하고요. 오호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멀리서들 오셨는데, 예?
오, 오리가 여기서 몇 킬로야?
여기서 한 이십, 이십 킬로미터? 십오 킬로미터 될걸요? 예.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clears throat>